똥게임입니다. 오케이, 경고했으니까. 빅헤드랑 결혼하고 싶다고 지식인에 올린 빅순이들. 빅헤드랑 결혼하고 싶다. 빅헤드님이랑 결혼하고 싶어요. 귀엽고 게임 잘하고 하하하하하 목소리 좋고 머리도 좋고 하하하 까칠한 것 같지 마 하하하하하 닥쳐! 까칠한 거. 은근 또 sweet하고 괜찮아요? 예. 내 전공이 요리인데 음식 해주면 잘 먹어줄 듯. 너무 귀여워. 예. 하하하하하. 올해 21살인 치순이입니다. 빅헤드님 유튜브 영상을 중학생 때부터 봤었는데 사람이 너무 좋아 보여요. 하하하하. 게임도 잘하시고 레식을 빅헤드님 영상 보고 시작했었어요. 잠깐만요. 아, 여기서 약간 레식을 시작을 했다고? 치순인데 21살인데 25년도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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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증 없으면 얼렁이.
엄청 귀여우셔요. 하하하. 또 저랑 같은 INTP시더라고요. 하하. 어떻게 접점을 만들어야 할까요? 하하. 영상 편집을 배워야 할까요?
잡았다 요네.
저도 방송을 시작해야 접점이 생길까요? 요즘같이 여러분 안정적인 직장이 없는 현대시대에 제일 좋은 건 이제 편집자님. 예. 답변들.
죄송하지만 이미 빅헤드 씨 제가 예약했거든요. 진짜 빅헤드랑 제가 결혼할 거예요. 진짜 다음에 열리는 대회나 공방 가서 앞구르기 3번 뒤구르기 한번 좌로 굴러 우로 굴러 백덩굴리 한번 하고 셰플립 사랑해 3번 복창하고 졸업하면 애 셋 낳아줄게. 손에 결혼하면 지켜줄 거예요. 아시겠죠? 아니 분명 이번 학기 예약할 때까지만 해도 이런 걸 없었는데 언제 생길 때 진짜 저도 빅헤드 너무 결혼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결혼할 수 있을까 비법 좀 공유해주세요. 아, 혹시 빅데스의 포나 직관 후기 보셨나요? 그거 헤드님 진짜 귀엽게 나왔어요. So cutie guy 안 보셨다면 꼭 보세요. 결혼하고 싶으시니까.
키가 마렵네. 예. 하하하. 자. 아, 채팅창 뭐야? 열등감 뭐지? 진짜 님들? 아씨 뭐지? 아, 여러분, 이럴 수도 있죠.
개미야 더 키보드 위에 야추털 보이는. 예민형.
아, 그럴 수도 있죠. 예. <laughs> 참네 진짜. 아, 채팅창 화난 거 귀엽다 귀여워.
이뒤 뭐라.
아, 미안하다 얘들아.
그래 그래.
내가 먼저 장가 갈게. 나이 차이가? 사랑의 나이 차이가 어딨어? 어?
지을이을.
근데 확실한 거는, 네? 앞구르기 3번, 뒤구르기 1번, 좌로 굴러 우로 굴러 백 텀블링 한번 보고 싶긴 해요. 와, 나 21년도에 어떤 방송을 한 거지, 님들아? 와, 나 21년도에 뭐 했어요, 게임? 여러분, 타르코프 전문 방송인 빅헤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Escape from 타르코프 전문 방송인, 러시아 출국 전문가 빅헤드라고 합니다.
너 시옷비읍 이라고 안 할 거잖아.
<laughs> 아이, 나 타르코프 할 거야.
나쁜 시옷 쌍기역이야.
이번 시즌 카파 딸 거야. 뭔 소리야.